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클래시 오브 클랜인가? 그쪽에서 메가나이트 있잖아요. 거기서 요즘에 인기 있잖아요, 메가나이트가. 그래서 오늘은 제가 메가나이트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려면 일단 마스터로 들어가야 돼요. 일단 여기 들어가요. 싫어. 저는 클래시 오브 클랜이나 어, 클래시 그런 것들은 대부분 잘 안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유튜브 보는데 갑자기 메가나이트가 출시됐다나 뭐란다. 어쨌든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 잠깐만요. 됐어요. 이제 김시향씨 실험실에 들어가서 이건 꼭 마크 마스터가 필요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마크 마스터가 꼭 필요해요. 제 생각에만 딱 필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플레이어, 그 다음에 시간 빛 꺼짐, 그 다음에 인챈트에서 아, 창의적. 아, 진짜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진짜 헷갈리네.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맞다. 이거 까먹고 있었네. 아, 이거 아닌데. 아, 진짜. 이거 한 다음에 보호 배그 한 후, 음, 가시, 호흡. 일단은 이거 다 넣고. 뭐야, 왜 추가가 안 돼? 헐. 네, 이렇게 다 아이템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이거 있죠? 먼저 어, 메가나이트의 옷을 다 입고, 그 다음에 메가나이트 무기 전용 무기를 하고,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 이런 것들 다 죽일 수 있어요. 그리고도 또 메가나이트는 공격할 때마다 막 점프를 하잖아요. 점프하면서 내려찍잖아요. 그러면 조금 느낌을 주기 위해 어, 점프 임팩트를 일만 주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아, 안 되네. 일단은 이렇게 임팩트를 줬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양쪽에 왜, 양쪽에 왜 메가나이트 무기가 있는데 왜 그런 건 못 내주냐 이런 말 할 수도 있겠는데요. 제가 그걸 업-, 알려드릴게요. 이거 메가나이트는 양손에 그거 있잖아요. 양손에 무기가 다 있는데,
아씨, 여기도 주차할 데가 없네.
아이고, 양손에 무기가 있는데 저는 왜 못했냐면 무로가 그거 양손에 못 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못하겠고, 여러분들 맞게 딱 불사의 토템에다가 마스터 써가지고 어 이렇게 양쪽 다 쓰는 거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메가나이트처럼. 근데 좀 색상이 좀 안 좋을 텐데 그냥 저는 이렇게, 이렇게 쓰도록 하죠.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뿅!